아! 여기였어.
어, 여기 뭐 많이 파네.
그러네.
뭐가 집이 많네. 이야, 사람 많다.
와, 거의 카페도 왔어.
식당들 와가지고 작게 부스 열어가지고 한다.
어, 어, 맞다, 맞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공짜로 먹을 수 있는 음식도 있고, 사야 되는 음식도 있고.
어, 녹차 맛있지.
녹차 있네. 돌리고 뭐 먹고 싶을지 볼까? 어.
애들 먹고 싶은 거 먹자.
땀은 쩌머정냠 아이. 애들 한 번 보고 선택할 거래.
아, 아, 넓은데? 빨리 골랐으면 좋겠다.
나, 나, 르르리온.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아니, 어, 아니 이게 이제 아, 목라홍. 소고기 구이도 있다.
맛있겠네.
나인도.
어,
햄 같은 생선 어묵 있잖아.
어,
와, 꼬맹이 귀엽다.
아, 귀엽네.
어, 저기 띵몽. 띵몽, 행아 띵몽.
전통음악인가 봐요.
남자가 화장실 갔나봐. 들어갔어. 여자만 남았어.
여자 인형도 남자 있습니다.
컷 띵몽 뭐야? 아, 띵몽 무서워.
왜?
몰라. 가자.
어, 가자, 가자.
따따 들어있냐? 아침에 많은 연예인들이 와서 뭐 무슨 행사 했는데 이제 다 갔나 봐.
어,
먹고 싶은데 먹는 거 많이 없네.
그러게 이렇게 뭐 맛있어 보이는 음식이 없네요. 그냥 뭐 시장 가면 볼 수 있는 그런 음식들 별로 특별해 보이지 않습니다.
뭐 먹을 거 보고 싶어?
몰라. 뭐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없나? 작은 거.
너무 많죠?
아, 저거 앉아서 먹어야 되잖아. 좀 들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거 없나?
보자 보자.
여기 너무 덥고 좀 복잡하다.
맞지?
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간편하게.
이거 좀 먹기 불편하다.
어, 어? 먹자, 먹자, 먹자. 먹고 싶다. 먹자, 먹자.
냠 집에 먹을 거래.
야, 너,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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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집에서 먹어.
아, 용 여러 아이. 정ស្ងោប្រហិតត្រីសាច់ជ្រូកបីជាន់ចងស្ងោទៅយកអីយកប្រហិតត្រីមួយខ្យងស្ងោមួយបងប្រហិតត្រីអ่ะ ឥឡូវជីបងមុនណាគេ ប្រហិតត្រីអស់ហើយអូននៅតែសាច់ជ្រូកយកសាច់ជ្រូក나 이거 먹어본 적 없다.
어, 먹어봐.
좋아하지 않아. 집에 가서 애들 먹으면 한 입 먹어보지. 그냥 원래 너만족보다 좀 달라. 원래 너만족은 국물이랑 같이 먹는데 이거는 젓갈 소스랑 같이 먹어.
비빔면 느낌이네.
어, 비려.
만족이라는 게 캄보디아 전통 쌀국수인데요. 맛있습니다.
근데 양이 많다.
그것도 뭐 간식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저기 눈만족 만드는 건데.
아, 저 기계가 저걸로 국수를 만드나.
어.
신기하네.
반죽을 넣어가지고 짜서 이렇게 나와.
어.
បងពេលញ៉ាំដាក់តិចតិចដាក់មកល្មមស្រូបជាមួយនំយើងសព្វណាព្រោះដាក់ច្រើនអាចនឹង
자, 나, 나ខ្ញុំ ខ្ញុំម្នាក់មួយ ដាក់បាញ់ ញ៉ាំពីរនាក់ 두 개밖에 안- 없어.
세 개 샀다며. 아, 다 팔렸나?
나머진 건 고기 없대.
아, 그럼 안 되지. 고기 없이 먹, 어떻게 먹노?
우리 뭘 먹지?
몰라, 뭐 간식 없나? 좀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거. 아, 없다. 뭐 안 파는데.
빙, 빙수 있네, 빙수.
아, 빙수 안 먹을래.
짭짤한 거 먹고 싶지?
뭐 안 판다.
사람들 막 이렇게 튀겨 먹는 거 이 파는데.
잘못 봤나 보네. 먹을 만한 게 없는데, 간식으로.
저기 볶라홍 있다.
아, 봉러.
안 먹을래.
먹고 싶나? 먹고 싶으면 먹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배 아플 것 같아.
아니, 저것도 좀 들고 다녀야 된다, 이거.
어, 어.
못 먹는다.
그럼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거?
그냥 서가지고 간편하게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더워가지고 못 앉겠다. 여기는 뭐지?
튀겨 먹는 그런 음식이 있네. 어때?
어, 난 안 먹을래. 그냥 먹고 싶으면 먹어.
뭐,
아까서 잘 만들어놨네. 냐뭐이, 냐뭐이, 짱냐뭐이. 어떻게?
안?
와, 나 더워 죽겠는데.
ក្តៅ នេះស្អាត
그다 클랑. 쌀? 어, 쌀.
안 먹을래.
야, 안 땡기지? 더워 죽겠는데. 아, 저는 별로 안 땡긴다. 애들도 안 먹는다던데.
아, 이렇게 써서 먹을 수 있네.
그래도 되겠네. 근데 자리가 비좁은데.
침대 있다.
정자 있나? 아, 나 근데 너무 덥다. 뭐 안 땡긴다. 먹을 게.
과일 파네.
과일은 그냥 시장에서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어?
한목 판다.
해먹.
안목.
아목. 아목이 캄보디아 전통 음식인데 약간 한국으로 치면 김치 같은 겁니다.
생선하고 카레랑 비슷한데 생선으로 만들어요. 안 먹만. 하나 먹을까?
어, 먹고 싶으면 먹어. 아, 애들, 애들. 쩡, 쩡냠 아목.
하나 먹어.
어? 뭐이, 뭐이?
뭐이 뭐? 애 먹어본 적 없대.
그러니까 하나 사. 아니, 뭐 몇 개 살 건데.
하나 먹 먹어본 거지. 그리고 다른 것도 먹.
하나로 나눠 먹는다고? 네 명이서?
애들 있잖아 이거.
아유, 하나씩 먹지. 어, 근데 양이 많이 없는데 다 팔렸는데? 뭐야? 다 팔렸어.
아, 할멍.
뭐야? 아저씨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노.
뭐야?
다 팔렸다, 다 팔렸다. 순식간인데.
아, 만들고 있대.
아, 아 언제 기다리노, 그걸. 어, 하나 샀다. 하나 딱 남았네.
딱 없어졌어.
그러니까, 순식간이네.
자.
어, 애들 저 집에 가서 먹게.
아니 여기서 같이 먹어보게.
어, 어디서 먹을 거 하나, 저 어디, 어, 침대가 아니라 정자.
침대 있잖아.
쩡냐머이, 쩡냐머이.
នំខ្មែរ 없어.
넘크마에 먹자.
អត់មានអស់ហើយហ្នឹងឃើញ អត់ ឃើញតតូបហ្នឹងមុនហ្នឹងមិញអត់មានអី
커인, 커인, 커인. 아니, 찾아보라고 해봐봐.
정자만 있어.
아, 없구나.
음식 없어.
아, 이거 뭐지?
엄복 만든다.
엄복? 아, 그 쌀 빻는 거. 와, 이거 뭐야, 이게. 뭘 이렇게 굽는 거지? 쌀을 굽고 있는, 이거 쌀 아이가?
껍질 있는 쌀을 볶아요.
어,
볶고 익으면 여기서 빻아요.
아, 맛있나?
오트밀이랑 비슷하지? 근데 오트밀은 쌀 아니라 뭐지? 보리.
오트.
오트로 만들었고 이거는 쌀로 만들지.
아, 이걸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나봐요. 오트밀 같다.
다 빻는데 쌀하고 그 껍질도 같이 섞이잖아. 이렇게 하면서 껍질 빼요.
아, 다 만들면 이렇게 되네. 이거 맛있나?
먹어봐.
먹으면 안 되지.
해, 해볼래?
해봐.
똥 많아 똥.
បងបាន
어? 해봐.
គួយចេជន់ជើង
아, 쏨또 쏨또.
어, 익었다.
ញ៉ា ញ៉ាយកបាយមក ឲ្យ
익었어. 이렇게 빠네. 손으로.
បុកទៅចេញបុកមែន
아, 처음 나가.
슬라버 진짜 그마에 들어?
에?
에? 맨 진짜 그마에?
오빠 김치 만들어봤어? 맞는 양을 만들면 반 기계 있잖아.
어.
이거는 손으로. 냄새 좋아.
요즘 좋네. 고소하네. 요즘 젊은 애들은 이런 거 다 안 해봤나 보다, 맞지?
안 해봤지? 봐.
솔직히 나도 김치 같은 거 만들어 본 적 한 번도 없다.
나도 이거 해본 적 없어.
어, 신기하네.
와, 냄새 좋다.
고소하다.
고소하네.
하나 막대기로 퍼내고 하나는 닦고 그렇네.
골고루 잘 빠지게.
어, 딴 데 가자. 애들이 지루해하는 것 같다.
아,
어? 이거 왜 들고 있노?
이거, 이거 껍질 있잖아.
어? 어.
그리고 그 껍질 가루도 있잖아. 이렇게
어, 잘한다. 껍질 날라가네.
껍질이 날아가지.
어, 어, 신기하다. 앞에 사람들이 나, 맞는다 하지마.
나 이거 할 수 있어.
어, 잘하네, 잘하네.
បងបង ញ៉ាំនៅ Test already?
봐? 봐, 봐, 띡띡.
Test already?
봐?
តែហើយនៅញ៉ាំហើយនៅលក់ នៅ Test you test already?
너, 야, 바이, 하이, 너?
Testing, testing.
먹어봐도 돼?
Test ហើយនៅបងតែហើយនៅ សាក់
나
No, no, no.
លក់ លក់អ យ៉ាចាំបន្តិចចាំបន្តិច
봐, 봐, 아, 아.
이거는 과일이랑 섞었고 이거는 김이랑 섞었어요.
អានេះសរាយសមុទ្រ សរាយសមុទ្រ
칭한.
김.
우와, 맛있겠네. 어끈.
អរគុណ
맛있다.
진짜 맛있네.
ញ៉ាំអត់បង ប្លែកអត់ ជំនឿថាប្លែក
나 원래 코코넛이랑 같이 섞어 먹어.
칭한.
코코넛 물이랑. 이거는 다르게 만든 맛이다.
참 짭짤하게 고소하다.
បងស្មានស្មានតែបងឯងបរទេសដែរតា
아, 냠크마이.
ហ្នឹងហើយតែមកដើរមួយគ្នាស្មានបរទេសទាំងពីរ
어, 전통 빙수다.
빙수?
뭐 먹을래?
어.
사유만 봉.
ពីរពាន់បងតែអស់បាត់ហើយ តិចទៀត
어,
헐, 다 팔렸다.
좀 이따가 온대.
아, 언제 와노? 좀 이따. 좀 이따 못 믿겠다.
그거 있는데. 그거 재밌는데. 가자. 아건. 이거 먹을래?
어?
롤란.
아, 대나무 뭐 하나 먹지 뭐.
마이비.
លក់មួយបីពាន់អាតូចនេះពីរពាន់
냠, 들어올라?
ចង់បានអា
애들은, 애들은.
같이 먹어.
어, 아니, 뭐 하나로 같이 먹노?
아니, 맞는 거 사서.
어.
어, 세 개밖에 안 사노. 사람이 다섯 명인데. 그래, 네 개 사면 되겠다. 나도 많이 안 땡긴다. 김이랑 나랑 한 개 나눠 먹자.
돈이 가자.
가자, 가자. 아, 막 기를 다 빨리는 것 같다. 와.
좀 밖으로 나가자.
그래. 애들은 재밌어 보이네. 뭐 다 구경하고 있네. 눈이 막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막.
어린이니까 다 그렇겠다. 온다 강스라마 온.
어! 아이스크림 사 먹자, 아이스크림.
와, 오빠.
어?
맞는 것들 마음에 안 드는 아이스크림 보자마자.
어, 아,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어떡하지?
에이, 먹어 그냥.
냠까렘, 냠까렘. 예? 라이. 냠까렘 칭한, 냠까렘, 냠까렘, 냠까렘.
컵에다가 넣을까?
아니, 아니, 콘에다가. 냠, 냠, 냠까렘. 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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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
빠냐만.
លឿន ឆ្លើយលឿនលឿន ញ៉ាំតែបៃតងវាសូកូឡា
먹어, 먹어.
គឹមយកអី អីក៏បាន ដែរ យកសូកូឡាមួយ ស្ទ្រូប៊េរីមួយបងហើយដូងមួយបានហ្នឹង
ណាកូន ដាក់នំ ដាក់កែវ យកស្ទ្រូប៊េរី
나나 쏘콜라.
អីមកយកដងយកវ៉ានីឡា
អត់យកដូងបងដូរយកវ៉ានីឡាវិញហើយយកសូកូឡាមួយទៀតទាំងអស់បួន
나 작은 컵에, 큰 컵 말고.
អើ 컵에?
많이 안 먹고 싶다. 아니, 아니, 그거 작은 콘에. 큰 콘 말고.
이거?
어, 작은 거.
이거 천 리엘이다.
어, 저거 맛만 볼래.
쫄긴낀 온 쫄긴낀. 아, 정신 나갔다.
어서 복잡하다. 아이고야. 나갈 때 어떡하지?
나갈 때 사람 없는 길로 찾아 나가면 되지.
어떡해.
나만 믿어.
오, 자신감 미쳤다.
난 여기 심립의 벌레다.
<laughs> 그거 벌레.
학생 때 아니 구석 벌레.
공부 벌레? 책 벌레? 구석 벌레? 하여튼 뭐
학생 때 자전거로 엄청 많이 다녔어.
잘한다는 뭐 그런 뜻 같네. 닌 안 먹나?
와, 나는 아들 한 명, 딸 세 명 아이스크림 사줬어.
그래? 어허, 그런가?
난 안 먹어.
왜? 김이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나는 짠 거 먹고 단 거 먹으면 되는데 단 거부터 안 먹어요.
단짠 단짠 확실하네. 단 것부터 먹고 짠 거 먹는 거 아이가 원래?
아니야, 반대야.
그래? 아까 바나이 어컨 어컨 찌라.
뻔뻔. 건 저 강변에 가자.
아, 잘 샀다.
따따따따따.
아이고야, 복잡다.
아, 좀 살겠다.
그래, 좀 여긴 덜 복잡하네.
숨 좀 쉬겠다. 잉 너 그냥 안 떼면
빼 칭하너 칭한.
ញ៉ាំ ខ្ញុំញ៉ាំដែរ
와, 뿌 칭한다.
나 도망가야지.
칭한?
ញ៉ាំ
<laughs>
어, 오빠 다 먹었어?
어.
와, 부채 르은 사하우. 아, 맞아?
내가 느린 거야. 왜 안 사먹고 애들 거 뺏어 먹노?
재밌잖아.
អាទេម។